산 자체가 박물관이자 예술 작품인 곳. 빛, 물, 돌. 자연이 작품이 되는 공간. 빛과 노출 콘크리트 건축물로 유명한 안도 타다오와 인체 조각의 거장 안토니 곰리의 협업으로 빚어낸 작품을 감상할 수 있는 곳. 오늘은 뮤지엄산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오늘 날씨 좋네.
뮤지엄산은 강원도 원주시 오크밸리 골프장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두세 시간이면 갈 수 있는 거리라 당일 코스로도 다녀올 수 있습니다. 산 자체가 박물관이자 예술작품과도 같은 곳입니다.
엉덩이 박히게 이름 잘 잡네. 여기가 골프장 입구라 음식점도 좀
골프장이라 경치가 더 좋은 것 같아.
조경을 일단 잘 해놓으니까.
어.
운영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고 매주 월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이게 파주 쪽, 경기도 파주 쪽에 있는 돌 갖다가 와갖고 진 거래.
응, 응.
약간 붉은빛이 도는
멋있다.
본관을 비롯해 건물 대부분의 외관이 파주에 있는 파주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돌인데도 많이 왔어요.
아침 일찍 많이 들어왔네.
입장 시각이 10시부터인데 벌써 차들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지금 10시 9분인데 이렇게 많이 오냐.
그러니까 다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새들이야.
그러니까.
저희는 바깥쪽 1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안쪽에도 2, 3주차장이 있습니다. 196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지만 늦게 오시면 주차장에 주차 못하고 비탈진 갓길에 차를 대고 올라가셔야 합니다. 웰컴 센터로 가는 입구부터 기대감을 높여주네요. 이미 프론트에는 티켓줄이 깁니다. 기본 입장권은 온라인 예매 가능하지만 다양한 스페셜 티켓은 현장 구입만 가능합니다. 구매할 때 관람관 선택과 입장 시간까지 예약합니다. 제임스 터렐관, 안토니 곰리관, 명상관 중에 선택하는데 저희는 명상관만 제외한 기본 입장권과 제임스 터렐관, 안토니 곰리관을 관람할 수 있는 스페셜 3 티켓을 구매했습니다.
뮤지엄산은 웰컴센터, 안토니 곰리관, 본관, 명상관, 제임스 터렐관, 그리고 각각의 테마 정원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체 길이는 700m에 이릅니다. 충분히 음미하고 즐기기에 3시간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먼저 만나는 곳은 꽃의 정원입니다. 근데 계절 탓인지 꽃은 잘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신 푸릇푸릇한 잔디 위에 빨간 조형물이 시선을 끌어당깁니다. 조각 정원은 세계의 유명 작가들의 조각품이 정원과 어우러진 곳입니다. 간결하지만 세련된 노출 콘크리트 건물과 천장에서 비치는 빛이 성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관람 예약한 시간이 11시라 안토니 곰리관으로 이동합니다. 곰리 작품이 전시된 그라운드로 내려가기 위해 나선형의 계단을 내려갑니다. 해설사의 작품 설명과 주의사항을 먼저 듣고 입장합니다. 건물은 안도 타다오가, 조형물은 안토니 곰리가 협업하여 만든 빛과 자연이 어우러진 공간입니다. 돔의 원형 천장에서 내려오는 빗줄기가 바닥에 빛의 무대를 만들어냅니다. 작은 소리에도 공명이 커서 관람객 모두 말없이 감상에만 몰두합니다. 작은 소리 하나, 빛 하나, 그리고 이곳에 있는 사람들조차 작품의 일부처럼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오래도록 사색하고 싶은 곳입니다. 돔 밖에서 보니 마치 무덤 같기도 합니다. 저는 곰리의 사람 조형물이 외롭지만 자유로운 느낌을 받았습니다. 맑고 고요한 물의 정원 산책길을 걷는 기분이 상쾌합니다.
드디어 뮤지엄산의 상징과도 같은 아치웨이가 보입니다. 물 위를 걷듯 걸어봅니다. 푸른 하늘, 맑은 물, 예술 같은 건물과 어우러진 아치웨이는 역시 강렬하고 압도적인 힘을 느끼게 합니다. 여백의 미를 살린 안도 타다오의 건축물은 마음을 평온하고 여유롭게 만들어줍니다. 제임스 터렐관 입장 시간이 조금 남아서 카페 테라스에 들러 시원한 커피도 한 잔 마십니다. 이국적인 분위기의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신라의 고분을 모티브로 만들어진 스톤 마운드입니다. 스톤 마운드와 조각품을 감상하며 아름다운 산책길을 걷습니다. 이런 작가의 요청에 의해 촬영은 불허랍니다. 아쉽지만 공공장소에서의 에티켓은 꼭 지켜야죠. 제임스 터렐은 빛과 공간의 예술가라는 이름에 걸맞게 빛으로 공간을 경험하게 하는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미술관으로 향합니다. 이곳은 안토니 곰리의 개인전이 열리고 있는 미술관입니다. 기획전시관으로 2025년 11월 30일까지 곰리의 작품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인체의 형상을 기포의 형태로 만들었답니다. 방 하나를 가득 채울 정도의 거대한 조형물입니다. 궤도의 영역을 의미한답니다.
이곳은 종이박물관입니다. 왜 꼭 종이박물관이어야 했지? 이유가 있더라고요. 뮤지엄 건립을 추진한 곳이 바로 한솔문화재단이랍니다. 한솔제지로 잘 알려져 있죠? 이곳 뮤지엄은 1997년에 종이박물관으로 시작했습니다. 그 후 2005년 안도 타다오가 이곳에 건축물을 만들었답니다. 체험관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도 해보고 또 이런 것도 해보고. 판화 공방에서는 다양한 판화 제품 판매와 판화 제작 과정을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 벽면이 예술입니다. 인공조명과 자연광이 조화롭게 공존합니다. 뮤지엄산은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운 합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공간에 있는 내가 꽤 근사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공간이 사람에게 미치는 영향이 얼마나 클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됐습니다. 찌들고 복잡했던 마음은 비워내고 감성은 풍족하게 채운 하루였습니다. 이상 도심을 벗어나 한적한 산속에서 자연과 예술의 품에 안겨 쉴 수 있는 뮤지엄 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